다리는 대단하구나. 왜냐면 다리는 세계를 이어주는 심벌이잖아. 여기 브금 좀 웃기지 않아요? 약간? 무슨 옛날 닌자 게임 하는 것 같아. 어때요? 이 마을의 자랑스러운 도개교. 제 아름다운, 저 아름다운 모습 때문에 다른 이름으로 리자몽다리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거랑 리자몽이랑 뭔 상관이야? 물풍 도개교. 물풍경시티에 잘 왔습니다. 아, 이건 도, 도시구나, 도. 어, 뭐야? 흥, 너희가 카밀레가 얘기했던 트레이너냐? 내가 이 마을의 체육관 관장 야콘이다. 환영 따윈 하지 않겠다. 다리를 내리는 바람에 잡아두었던 플라스마단이 마을속으로 도망가버렸으니까. 그건 네 잘못이지. 왜 나, 우리 어린애들한테 책임 돌리는 거 보소. 이게 제일 나쁜 어른이에요. 어린애들한테 책임 물리는 거. 야, 어른이면 책임을 질 줄 알아야지. 귀찮네. 다리를 내려준 건 감사하지만 그것과는 관계없잖아요. 뭐라고 얘기하든 상관없다. 중요한 건 너희가 왔고 그 후 플라즈마단이 마을로 도망쳤다는 것이다. 빽! 나도 억지스럽다고 생각하지만 너희도 플라스마단을 찾아라. 실력이 굉장한 트레이너라며. 그렇지. 플라스마단을 찾아내면 체육관에서 도전을 받아주지. 인생은 give and take. 알겠습니다. 시키지 않으셔도 플라스마단을 찾을 겁니다. 귀찮은 녀석들을 쓰러뜨리면서 강해지니까요. 용녀, 난 먼저 간다. 허 참나. 플라스마 녀석이 억지로 포켓몬 승부를 걸어왔는데 결국 져서 포켓몬 빼앗겨버렸어. 야, 안 주면 되잖아. 로링티나의 별풍선 한 개 선물 감사해요. 일단 플라스마단 추, 그 추적부터 합시다. 우리는 일한다. 냉동 컨테이너에서. 그렇다네요. 물풍경은 아름다운 물가의 모습. 물풍경 마켓! 자, 쇼핑부터. 쇼핑 쇼핑. 수출을 하고 있대요. 미안, 찰스라는 녀석이 전부 사가버렸어. 차, 찰스? 언제 와도 모든 계절의 채소가 갖춰져 있다니 대단하구나. 어, 한약이다. 한약! 헤! 포켓몬이 싫어한다고? 제 알바입니까? 자, 부활초 열 개. 스토리는 부활초만 한 것도 없지. 외국에서 들여온 한약은 약효가 확실해. 하지만 조금 쓰니까 포켓몬이 싫어하는 것 같아. 너 잘 왔어. 좋은 거 갖고 싶니? 그럼 레벨 삼십 이상의 포켓몬 보여줘. 오, 맹렬해. 너 대단하구나. 이거 가져가라. 잠깐만요. <laughs> 나는 사러 온 거지 뭐 받으러 온 게 아닌데. 다리네 뛰네요. 근데 뭐 딱히 쓸 데가 없네.
따다다. 어딘가의 마을로 운반된 짐이 물풍경으로 전달된다. 어, 산지직송 튼튼밀크! 야, 이거 사야돼! 튼튼밀크가 짱이에요. 한 병에 오백 원. 아, 잠깐만. 한약은 음, 역시 튼튼밀크가 짱이야. 예, 루테님 안녕하세요. 번개 포켓몬, 바람의 포켓몬 둘 다 변덕스러워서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해. 어? 뭐야, 바둑 두시나? 이거 부금 진짜 게임 부금인가요? 예. 일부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은 트레이너니까. 어머, 포켓몬 도감이네요. 그거 멋지네요. 어, 뭐야, 부탁? 분발이라는 기술을 배운 포켓몬이 보고 싶어요. 분발 마침 좋네요. 가지고 있어. 달마카신. 자, 구멍 파기를 지우고 배우도록 합시다. 분발은 공격력을 올려주는 기술이에요. 이건 작은 마음의 표시예요. 사양 말고 받아요. 하트비늘을 손에 넣었다. 아, 여기서 하트비늘을 얻을 수 있군요. 이런 거 보여주면. 자, 포켓몬. 자, 스포일러 바로 강퇴라고 몇 번 말씀드렸습니까? 구멍 파기. 다시 배워줘요. 분발 필요 없거든. 분발 지우고. 자, 구멍 파기 배웠다. 자, 회복 좀. 자, 회복 좀 합시다. 딴딴딴. 자, 아무튼 이것저것 돌아다닐게요. 플라즈마단 추적을 해야 되니까. 육 번 도로는 일단 아닌 것 같고. 여긴 뭐야? 육 번 도로에 있는 할아버지가 전설의 포켓몬 찾고 있다. 궁금하면 만나봐라.
세계 사람 모두가 서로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합니까? 아, 아니요. 하지만 당신과 포켓몬은 서로 이해하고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뭐야, 뭘 원하는 거야? 답정너야 뭐야? <laughs> 행복이란 더 넣는 거래. 이 세계에 놀러온 사람이 도구를 숨겨두고 갔어. 하일링크. 자, 여기 북쪽은 일단 다 둘러본 것 같고 이제 아래로 좀 가볼까? 야, 여기 집이 왜 이렇게 많냐? 오십 마리 이상이면 뭐 준다는데 싫어요. 없어. 뭐야! 왜 이래! 왜 베스나이? 아니야, 내 치람이 내 거야. 안돼, 못 줘. 자, 스카이님 스티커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물론 많이 있지만. 베스나이? 그래, 한 마리 교환해줄까? 해주지 뭐. 나 많어. 비크티니도 줄까? 하. 나 박스를 정리한다. 여기 많거든요, 사실. 어? 에몬가 좋냐고요? 그냥 뭐. <laughs> 뭐야, 얘 아니야? 옆에구나. 가져가! 치라미신을 청소에게 보냅니다. 바이바이 치라미신. 베스나이라니. 계속 쓰지 않을까요? 청소로부터 빨간 눈이 전송됐다. 아, 눈이 빨가네요. 무서워, 광전상가. 내 베스나이 소중히 대해줘. 베스나이.
자, 베스나이 고집 성격이네요. 레벨 이십오에 자목열매 가지고 있네. 야, 기술은 괜찮은데? 자목열매 좋아. 자목열매 잘 쓸게. 그래, 박스에서 잘 살아. 잘 지내야 돼. 행복해라. 아, 지금 플라스마단 추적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 거야 이게. 지금 찾아다니고 있잖아요. 뭐야, 야, 뭐야, 폭주족이야. 저기요? 나는 사랑에 빠진 남자. 그 이름은 찰스. 예, 미래이유님 안녕하세요. 아까 물건 다 사갔다는 애 아니야 그럼? 반한 여자의 관심을 끄고 싶어서 새로운 스타일의 포켓몬 승부를 배웠다. 그 이름은 로테이션 배틀. 어떤 승부인지 알고 싶으냐? 아니요. 냉동 컨테이너 근처에서 포켓몬을 잡거나 단련시키는 아이들도 있어. 자, 치라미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 여기 냉동 컨테이너. 어, 뭐야? 뭐야, 왜? 배틀이잖아. 자, 강평씨네요. 힐구. 가자, 쌍엄잡이신. 야, 지금 나 레벨이 지금 넘치고 세는데 그냥 바로 체육관 가도 충분히 이길 수 있는데 지금 쫄아가지고 못 오게 하고 있어. 자, 철벽을 썼다. 자, 쓰러뜨리시다. 자, 다음 딱정검. 자, 불타입 기술로 찢어버리는 게 좋겠죠? 물론 비행타입 기술도 좋지만. 자, 불꽃펀치. 음흠, 이겼다. 아, 또 걸렸어.
자, 팥쪽. 팥쪽! 가자, 쌍검잡이신. 자, 긴장감이네요. 자, 여기서 뭐 쉘블레이드. 전기기술 맞기 전에 잡아내면 돼. 여기 애들은 다 벌레를 가지고 있네요. 벌레 타입 친구들을. 자, 돌살이 교체할 필요는 없겠네요. 자, 쉘블레이드. 왜 이렇게 쉘블레이드가 잘 빗나갈 것 같지? 자, 옹골참 버티네요. 로커트를 썼다. 스피드가 두 랭크 오르는 좋은 기술이죠. 물론 음, 의미 없지만. 자, 스텔스로 깔립니다. 여기 스텔스로는 별로 안, 안 날카롭다. 별로 안 아플 것 같다. 레고 정도 될 것 같다. 아빠 이기지 못했쩡. 전기타입 쓸 거냐고요? 봐서요. 너 뭐하니? 지금 엔트리가 솔직히 말해서 다섯 마리 쳤다는 거는 요 여섯 마리째가 비전 머신 데리고 다니고 뭐 없어요. 레고면 아프지 않냐고요? 어, <laughs> 그렇긴 하죠. 적은 짐은 포켓몬으로, 많은 짐은 배로. 적재적소란 얘기네요. 네, 버그님 안녕하세요. 어, 뭐야. 고급 상책을 발견했다. 자, 나는 플라즈마단 찾아야 되는데 얘네들 왜 나 방해... 야, 뭐야, 저 아래 가면 싸우겠지? 포인트업을 발견했다. 뭐야, 안 싸우네? 저기 철망 틈새에서 냉동 컨테이너로 갈 수 있어. 뭐지 얜? 배틀일까? 헬멧은 충격으로부터 지켜주는 중요한 도구. 네 지-, 포켓몬에게도 지니게 하면 좋을 거다. 오호. 자, 울퉁불퉁맷. 귀한 템이죠. 예, 최유영님 안녕하세요. 자, 울퉁불퉁맷. 굉장히 귀한 아이템. 자, 피피에이드. 뭐가 있는데? 자, 다이브볼을 발견했다. 일단 아이템 헌팅부터 합시다. 나는 헌터니까요. 이런. 자, 하대령. 여기 다이중, 다, 다이징? <laughs> 다우징 머신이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이 버전이. 성능은.
자, 타우린. 하! 자, 으라차! 으라차차! 자, 도망갑시다. 자, 다들 오신 김에 up 버튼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자, 재밌으셨다면 즐겨찾기도 부탁을 드릴게요. 이 아저씨 배틀일까? 배틀이네요. 냉동 컨테이너 차가움 얼마나 서늘한지 똑똑히 맛보라. 얼음 타입인가 그럼? 어! 제일 껴입 포켓몬 게임상 제일 껴입은 사람 아니야 저 아저씨? 자, 타입 잘 나왔네요. 아크로뱃. 자, 타입 데미지 백십짜리 아크로뱃 자속까지 붙어요. 추천은 그 엄지 버튼을 누르시면 될 거예요. 자, 에크로뱃으로 마무리. 서늘 등골이 얼어버린다. 건담이 서늘해지는군. 하. 자, 이제 냉동 컨테이너로 가봐야 되는데, 야, 여기도 치라미가 나오는구나. 치라미. 그래서 교환하자고 한 건가? 그래서? 어, 뭐야, 체렌이다. 용녀, 설마 이 안에 플라스마단이 있는 건 아니겠지? 치운 건 싫은데 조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건가? 좀 귀찮네. 어서 안을 조사하자. 그렇다네요. 플라스마단을 찾기 위해 한 건 아코님이 아닌 척하면서도 너희를 인정하고 있어서다. 오마에 츤데레구나. 어? 뭐야? 자, 하트비늘을 발견했다. 은근히 많이 나오네. 자, 이모티콘 도배 자제 부탁드릴게요. 자, 하드리어. 위험만 아니면 된다. 귀찮아. 도망갑시다. 이곳인가봐. 엄마. 오잉? 그나저나 챔피언이 말했던 것처럼 트레이너에게 있어서 강한 것보다 중요한 게 있는 걸까? 생각해봐도 알리 없잖아. 귀찮네. 어서 안을 조사하자. 얘 말버릇이 귀찮네요? 자, 왠지 저 녀석들 트레이너들 같으니까 좀 피해 다닙시다. 네트볼. 자, 왠지 얼음 타입 포켓몬이 튀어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달마카신.
어, 아, 뭐야, 이거 미끄러운 거구나. 아. 야, 이, 야, 무슨 창고에 이렇게 위험하게 만들어놔. 미끌미끌. 자, 저기 몬스터볼이 있네요. 자, 열탕을 발견했다. 야, 꿀기술! 진짜 꿀기술! 근데 우리 특수형 애들이 없네요. 배틀은 좀 피해갑시다. 귀찮어. 넘나 귀찮어. 필요한만, 필요한 싸움만. 아, 뭐야. 아, 아, 속았어. 아. 뭐야. 아닌가? 어, 맞지. 예, 레드님 안녕하세요. 야, 진짜 일도 안 싸울 수 있는 거야, 여기? 좋다. 난 너희랑 싸울 생각이 없으세요. 가! 카카로테! 냉동 컨테이너 안에서 제그로프 얼음 포켓몬을 잘 다루는 사람, 그게 바로 나다! 이 안에서 <laughs> 우물안 개구리인가? 자, 작업은 승준씨네요. 바니프티. 자, 달마카신. 자, 달마카신으로 어... 불꽃펀치 쓰면 되니까. 맞지 않았다! 눈사태. 자, 공격을 받고 사용하게 되면은, 아니, 어, 두 배 데미지가 들어가는, 아니, 후공으로 사용하면 불꽃펀치. 바니프티 맛있어 보인다고요? 그거잖아요, 그거. 제 진화하면은 그거잖아. 더블. 쌍쌍바. 자, 으라차. 자, 에크로벳으로 가볍게 마무리 지어줍시다. 이런 설화시티에서 다시 단련해야겠군. 뭐야, 체육관 트레이너였어? 설화시티 체육관의 관장은 얼음 타입 포켓몬을 쓴다. 거기서 심신모드 단련하면 차가운 것도 문제없다고. 아, 얼음 타입을 쓰시는구나. 아이고. 스, 승부! 피해 가려는데 은근히 걸린다. 이거 괜히 돌아갈 때 다 걸리는 거 아닙니까, 막? 자, 으라차. 일단 으라차 정도는 그냥 잡아줘도 될 것 같아요. 야, 레벨 차이가 왜 이렇게 나지? 예, 아나가나님 안녕하세요. 자, 으라차. 자, 이번엔 다시 아켄신으로.
자, 아, 왜 고속이동을 써? 잘못 눌렀어. 이거 몇 편이냐고요? 몰라요. 근데 쟤도 뻘짓을 해서 뭐 이렇게 된 거 쓰러뜨립시다. 에크로벳. 자, 바닐프티. 자, 이번에도 달마과신으로. 자, 바닐프티가 나오네요. 야, 다음 체육관 잘해야겠다. 아이고, 왜 구멍 파기를 쓰니? 이러면 안 돼. 야, 이거 기술, 기술 배치 좀 바꿔놔야지, 이거 원. 자, 흰안개. 아, 너 약하구나! 약해! 야, 구멍 파기로도 잡히네요. 의욕 갓. 알고 있니? 여기 춥다고. 야, 지금 나, 하, 야, 핫팬츠에 그 나시 그거 조끼 입고 있는데 나한테 할 얘기는 아니야. 잠깐, 야, 여기 위에 고들은 진짜 위험하다. 야, 이런 거 원래 제거해야 되지 않나요? 이거 떨어지면 죽겠어, 사람. 죽일 셈이야? 뭐야? 음, 안에 누가 있나? 아니요, 없는데요. 하지만 냉동 컨테이너에서 찾아보지 않은 건 거기뿐이었지. 없다니까? 나 혼자 찾을 거야. 없다고! 왜 와? 너희 나를 더 감싸라. 추워서 견딜 수가 없다. 아, 아, 아 좋아. 아. 이런 이런. 야래 야래. 정말 숨어있을 줄이야. 귀찮지만 추우면 밖으로 안내할까? 지금 맡아두고 있는 것은 왕의 친구인 포켓몬이다. 이런 곳에서 상처 입을 수는 없지. 덜덜덜덜. 너희 이 녀석을 쫓아내라. 덜덜덜덜. 알겠습니다, 지련님. 덜덜덜. 저희들이 상대하겠습니다. 덜덜덜. 야, 너무 많잖아. 용녀, 반씩 물리치자. 잘 있어라! 자, 이제 이 문을 꽁꽁 닫고서 야콘을 부르면 되는 거 아닐까, 솔직히 말해서? 문이 없어, 근데. 내가 이런 트레이너에게 진다고? 에치, 여성은 이런 곳에 있으면 안 되는데. 보통의 컨테이너와 냉동 컨테이너 착각해서 도망쳐 숨어들다니 한심하군. 나는 이 중에서 상당히 강한 플라즈마단. 자, 얘네부터 싸움이 진행이 되는군요.
자, 플라스마단 조무래기 보르그. 보르그 이름은 진짜 셀 것 같은데 뭔가 로봇 용, 용사물 로봇 이름 같아. 자, 불꽃펀치. 야, 분노의 앞니. 야, 야, 왜 이렇게 스피드가 빨라? 내가 느린 건가? 자, 쓰러뜨리고요. 교체해야겠다. 자, 곤열랭. 자, 에크로벳으로 가볍게. 플라스마단 만세! 사람과 함께 일하는 포켓몬들이 즐거워 보이지만 분명히 괴로워하고 있다. 틀림없다! 야, 얘네 착한데? 해방해주려고 하네요. 강제 징용당하고 있는 애들. 야, 안녕히 가시고요. 나는 이 중에서 꽤 강한 플라스마단. 뭐야, 아까도 그 얘기했는데. 아, 가장 강한 게 아니라 꽤 강한 거구나. 꽤. 자, 조무래기 한 마리밖에 없네요. 레파르다스. 자, 트집. 애초에 한 방에 쓰러뜨리면 아무 의미 없는 기술이에요. 멋진 계획엔 방해가 있기 마련이지. 빼앗은 포켓몬을 한꺼번에 옮기기 위해 한밤중에 컨테이너 앞에 모였었을 때 야콘 아저씨한테 걸려서 잡혀 있었다. 야, 야콘 아저씨라니까 굉장히 친근한데? 난 이 중에서 그런대로 강한 플라스마단. 그런대로. 아, 점점, 아, 오른쪽부터 왼쪽 순으로 점점 센 친구들인가봐요. 자, 깨봉이 깨봉. 야, 다음에는 뭘까? 약한 애일까 그냥? 나는 이 중에서 약한 막 이거야? 자, 에크로벳으로 쓰러뜨릴게요. 자, 치라미신 레벨업. 어때, 뼈저리게 느꼈지? 순 억지지만. 이유가 뭘까? 왠지 잠이 오기 시작했어. 저기요! 여기서 자면 죽어요! 저, 저기요! 이, 이유가 뭘까? 저 잠이 오기 시작해서. 엄마! 엄마! 엄마가 보여! 엄마! 엄마!
나는 이 중에서 좀 강한 플라즈마단. 좀 강한? 순서대로가 아닌가? 자, 깜눈크네요. 자, 그런 거 없고 에크로벳. 에크로벳으로 다 찢어버릴 수 있습니다. 너무 강력해요. 야, 데미지가 백십짜리야. 자, 그 와중에 맞네요, 얘는 포켓몬이. 야, 얘가 더 강한데 아까 걔보다? 자, 에크로벳 레벨업 좀 시키자 일단. 레벨업. 빼앗기면 다시 빼앗는다. 알겠냐? 잊지 말라고! 이렇게 추워서 떨고 있는데 이길 리가. 어, 뭐야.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오! 이런 추운 곳에 숨어있을 줄이야. 너희 이 포켓몬 도둑들을 데려가라. 알겠습니다. 뭐야, 경찰이야? 경찰도 아니면서 함부로 공권력을 행사해. 에잇. 야, 그것도 한 명이 두 명을 데려가. 다굴 맞으면 이거 큰일. 야, 이건 세 명! 야, 집단으로 막 밟히면. 야, 그나저나 저 현자님도 잡혀가는 거야? 너희 제법 하는군. 자, 약속대로 내 체육관에 도전하러 와라. 이런 이런. 플라즈마단의 꿈은 포켓몬들, 포켓몬과 사람이 뿔뿔이 흩어지는 것. 그건 이 세계에서 포켓몬이 사라지는 것과 같잖아. 정말 귀찮은 녀석들이군. 용녀, 추우니까 밖에 나간다. 뭐야, 쟤. 자, 녹지 않은 얼음을 발견했다. 근데 이 밖으로 나가면은 녹지 않을까? <laughs> 자, 이제 밖으로 나가면 되겠죠?